오늘은 맥추감사절입니다. 맥추감사절의 시작은 출애굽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농사하여 얻은 첫 결실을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로 올려드리게 된 데서 비롯됩니다. 첫 결실을 올려드린다 해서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자, 이 맥추감사절에 어떤 말씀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는 게 좋을지 고민하다가 지난 시간 창세기 15장에 못지않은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어떤 면에서 보면 지난 시간 창세기 15장과 더불어 구약 성경의 진수라고 할 수 있는 오늘 본문 17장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새롭게 깨달을 수 있다면 그 또한 의미가 클 것이라 생각되어 오늘 맥추감사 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이 99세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 다섯 번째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아브람이라는 이름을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으로 바꿔주시고 모든 남자들로 하여금 할례를 받게 하셔서 이것으로 언약의 표징으로 삼아 그 후손들에게까지, 그리고 오늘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까지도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지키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의 요지라 하겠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자, 본문 17장 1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전능하신 하나님, 즉 엘샤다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구약에 여러 가지로 소개가 되고 있어요. 엘로힘, 여호와 라파, 여호와 니시, 여호와 샬롬, 뭐 여러 가지 이름이 있는데 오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처음으로 아브라함을 통해서 우리에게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엘샤다이라는 말의 의미는 엘은 하나님이죠.
이 엘샤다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의 뜻은 완전한 분이시고 또 무한한 권세를 가지고 있고 또 한이 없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그야말로 무소불위의 능력을 가지신 그러한 하나님을 뜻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창세기 17장 1절에 나와 있는 그 말씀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오랫동안 아브라함을 떠나 계시다가 아브라함은 나이 99세가 되어서야 다시금 나타나셨어요. 직전 16장 16절을 보면 아브라함 나이 86세에 늦둥이 이스마엘을 낳고 그리고 13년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침묵하셨다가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게 되는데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86세에 늦둥이 아들을 낳았으니 그 감동과 기쁨은 얼마나 컸을까요? 그래도 사래의 몸에서는 아니지만 사래의 여종인 하갈에게서 난 아브라함에게는 친아들이에요. 그렇게 태어난 아브라함 나이 90세 가까이에서 얻은 자식이니 그 이스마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의 깊이는 얼마나 컸을까요? 그래서 그 이스마엘을 깊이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인해서 아브라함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떠나 살았다는 것을 엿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17장 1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꾸짖는 내용이에요. 너는 지금 하나님 나를 떠나서 완전히 살고 있지 못하다. 이거를 꾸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브라함이 그동안에 계속해서 하나님은 약속하시고 또 계시하셨지만 여러 가지 계시, 바로 16장에 어떤 내용을 계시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는 너의 방패가 되고 상급이 되겠다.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내가 밟는 모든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런 언약을, 횃불 언약을 하셨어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떠나서 13년 동안 허랑방탕한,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허랑방탕한 세상이 중심이 되는, 하나님은 없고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아브라함을 지켜보시다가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라고 지금 다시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 번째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무소불위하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전지전능한 하나님인 나를 믿고 내가 하라는 대로 의심하지 말고 온전히 행하라고 타이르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 17장 1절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뜻과 거리가 먼 생각에 젖어 있었음은 창세기 17장 16절로 18절 말씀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래에게 5절과 16절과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에게 복을 주어서 아브라함에게는 모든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고 사래로 하여금은 모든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해서 민족의 여러 왕이 너희들에게서 나오게 하리라 라고 그렇게 마음껏 축복을 해 주셨지만 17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라고 이렇게 웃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18절에 하나님께 아뢰되 나는 100살이 되었고 아내 사라는 90세가 되었으니 아들을 또 낳겠어요. 따라서 지금 있는 아들 이스마엘을 하나님이 축복하신 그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고 또 여러 민족의 왕이 나게 하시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겠다는 그 언약의 축복이 또 언제 나올지도 모르는 그 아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지금 잘 무럭무럭 크고 있는 13살 먹은 이스마엘에게 그렇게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는 그러한 바람을 지금 털어놓고 있습니다.
이 18절에서 같이 아브라함은 이제 예쁘게 자라고 있는 이스마엘이나 하나님의 뜻대로 그렇게 키워줬으면 좋겠다라고 바람을 나타내고 있는데, 이때 하나님께서는 정색을 하고 이제 본문 17장 1절과 같이 아브라함을 질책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앞에서 완전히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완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것은 알겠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완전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완전하게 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거하면 됩니다. 자, 우리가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서 행하기 위해서는 제가 세 가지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데요. 그 첫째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기만 하면 돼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은 우리 등 뒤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 등 뒤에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함께 드렸던 찬양, 나의 등 뒤에서와 같은 그런 찬양과 같이 나의 백그라운드가 되어 주시고 내 뒤에서 나를 응원하시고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지치고 고나여 매일처럼 주저앉고 싶을 때에도 나를 밀어주시고 나를 일으켜 주실 것이며, 평안히 길을 갈 때 보이지 않아도 지치고 고나여 넘어질 때에도 다가와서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일으켜 세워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맥추 감사주일을 맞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만 있으면 완전해질 수가 있습니다. 완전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타밀이라고 하는데, 레위기에서 하나님 앞에 흠이 없다고 하는 제물을 말할 때 그러한 타밀, 그게 완전한 것을 의미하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모든 면에서 퍼펙트해지기를 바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흠이 없고 그리고 또 병들지 않은 제물로서 흠결이 없는 그런 상태, 그러한 상태라고 하는 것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할 때만이 가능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언약의 백성임을 깨닫고 언약의 백성으로서 해야 할 책무를 철저히 지켜 행하여야만 합니다. 그 책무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창세기 12장 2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니 하시니. 성경 가운데는 언약이 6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언약은 이제 아담과 하와와 맺은 언약이죠. 아담과 하와로 하여금 생육이 번성케 하고 땅을 다스리게 하시겠다 하신 언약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언약은 노아와 맺은 언약입니다. 무지개 언약이라고도 하죠. 다시는 홍수로 세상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맺은 언약이 노아와 두 번째로 맺은 언약이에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언약은 아브라함과 이제 하나님이 맺은 언약인데, 아브라함에게 그동안 하나님은 여러 가지로 계시하시고 또 많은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축복해 주셨어요. 자, 그런데 이런 축복과 계시의 내용을 언약으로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처음으로 우리에게 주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이라는 커버넌트라고 하는 이 언약이라는 어휘를 써서 약속하시게 되는 그런 내용은 오늘 본문 17장 2절에 처음으로 등장을 해요. 자, 그런데 17장에는 언약, 내 언약이라는 이 말씀이 11번 나와요. 영원한 언약, 그리고 언약의 표징을 포함하면 11번이에요. 이걸 제외하면 9번이나 내 언약이라고 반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한 단어 한 단어가 1.1획도 버릴 것이 없고 그 말씀 하나하나가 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하였는데, 한 번도 아니고 두 번도 아니고 무려 11번이나 언약이라는 이런 어휘가 17장 속에 담겨져 있는데, 이것은 어떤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라고 하는 강한 의지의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모든 아브라함의 후손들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 모두에게까지도 언약의 백성으로 삼고 그들에게도 그러한 영원한 언약을 약속하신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약속을 징표로 삼기 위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름을 바꾸어 주신 후 첫 명령으로 내린 그 책무가 무엇이냐 하면 10절에 나와 있는데요. 10절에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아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 중 아브라함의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으라 해요. 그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주시고 첫 책무를 주셨는데 그 책무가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속한 모든 남자들은 할례를 받으라 해요. 자, 이 명을 아브라함은 본인을 비롯해서 모든 남자들이 즉석에서 다음날 시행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할례가 무엇이죠? 그렇죠. 남자들이 그 소중한 표피를 잘라내는 의식이에요. 자, 이런 의식을 거행할 때는 지금처럼 좋은 그 수술 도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뭐 마취 도구가 있는 것이 아닌 그 오랜 그 구약 시대에 그 아브라함 시대에 사는 사람들은 둔탁한 이런 사금파리 같은 그런 것으로 표피를 잘라내다 보니 많은 피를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틀 삼일 이 상처가 아물 때까지는 많은 고통을 겪게 돼요. 그래서 야곱의 딸 다나가 이제 세겜 추장으로부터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다나의 오빠들은 세겜 추장에게 세겜성에 있는 모든 남자들로 하여금 할례를 하게 하죠. 그래서 할례를 받게 한 후에 그런 다음에 이제 그들이 이틀 삼일 되었을 때 가장 고통이 심하고 움직이기 힘든 때 그때 세겜성을 공격해서 세겜성에 있는 성인 남자들을 다 도륙을 해버리는, 자, 그런 일을 전개할 수 있었던 것도 할례라는 의식 속에 담겨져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할례를 행할 때 피를 흘렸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이 피로 맺은 언약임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언약 규정을 어기는 자에게는 죽음이 따르게 되고 언약을 성실히 지키는 자에게는 축복이 따른다는 것을 의미하는 이 할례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남자들에게 다 행하라고 하는데, 그런데 이 모든 남자의 범위가 어디까지 되냐면 12절을 보시면 대대손손 모든 남자들이에요. 그리고 그 모든 남자의 범위 안에는 아브라함의 집에서 난 자 또는 아브라함의 집에서 난 자 자손뿐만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까지도, 또 심지어는 이방 사람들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그 모든 자들을 다 포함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오늘 사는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이 되어지는 이러한 의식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말하는 할례는, 구약시대의 할례는 신약시대에 와서는 세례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신약시대의 세례는 구약시대의 할례의식의 예표로서 시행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신약시대의 세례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된다는 그러한 징표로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어요. 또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예수와 함께 옛사람이 장사되어지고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 옛사람은 다 죽는 거예요. 그리고 물속에서 나오는 그 순간 새 사람이 되어지는 거죠. 새 사람을 입는, 거듭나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표징으로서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세례가 바로 아브라함 시대의 할례 의식과 같은 의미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영원한 피의 언약인 할례를 행하여야 하고, 신약시대 오늘 사는 우리는 할례의 표징인 세례를 통해서 옛사람은 장사 지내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주님 앞에 서야 한다는 것이 주님 앞에 완전히 서는 두 번째 방법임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아멘, 아멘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가 주님 앞에 완전하게 서기 위해서는 성도로서의 신분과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이름에게 걸맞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결단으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본문 5절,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자, 이 5절 말씀에 보면 아브람이라는 이름이 아브라함으로 이제 이름이 바뀌게 되고, 이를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로 하여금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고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해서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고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게 한다라고 언약을 하고 계십니다. 자, 이 언약이 이제 오늘 말씀의 핵심이죠. 이러한 언약이 아브라함에게만 맺어진 언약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모든 후손들, 그리고 오늘 사는 우리 모두에게도 그 언약이 지켜지는 것이고, 그렇게 된다는 것을 언약의 표징이라고 할 수 있는 할례로, 또 신약시대에는 세례로 증거되어지게 된 것이고, 이렇게 맺어진 언약은 영원히 지속되어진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언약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된다. 완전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완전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의 이름이 바뀌어지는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어야 된다. 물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사래가 사라로 바뀌어지게 되죠. 자, 그래서 15절 말씀 보면, 15절, 16절 말씀을 보면 사래도 아브람이 아브라함으로 바뀌면서 하나님이 언약의 축복을 주셨는데 똑같은 내용으로 사라에게도 하나님이 약속을 하십니다. 자, 이러한 말씀에서 이름이 바뀐다는 것은 성경에서 그 이름이 바뀐다는 것의 의미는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에 들어감을 뜻하는 것이 됩니다. 시몬이 어떻게 해요? 베드로로, 또 사울이 바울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었음을 의미하는 이러한 새로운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권능과 하나님이 주신 책무를 새롭게 받아들여지는 그러한 은혜를, 또 그러한 새로운 그 책무, 하나님께서 주신 그 새로운 사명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언약임을 깨닫고 우리가 우리 가운데에 주어주신 하나님이 주신 새로운 이름의 의미를 우리가 새롭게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들 또한 우리의 신분과 또 성도로서의 이름이 있어요. 부모님이 붙여주신 그 이름이 우리의 고유명사, 우리의 이름이지만, 그러나 우리에게는 각자 집사, 장로, 목사, 성도라는 그러한 믿음의 백성으로서의 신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에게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새로운 이름을 얻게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보에 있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아멘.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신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성도들로서 하나님과의 새로운 관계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되었는데, 우리에게 허락된 그 새로운 이름은 무엇이냐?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다 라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왕 같은 제사장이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은 또 우리의 이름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새로운 신분이기도 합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자신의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되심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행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언제나 하나님 앞에 거하는 자가 되고 옛사람은 장사 지내고 새 사람으로 거듭 태어난 주의 백성으로 왕같은 제사장이라는 신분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의 감격과 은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오늘 말씀에서 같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영원한 언약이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에게 계속되고 있으며 그의 감격으로 오늘 2025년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더욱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